A조에서 최대 이변이 벌어졌습니다. 월드컵의 해가 다가왔습니다. 역대 최초로 11월 21일부터 12월 18일까지 겨울에 진행될 2022 카타르 월드컵이 이제 1년도 남지 않은 만큼 대륙별 예선도 끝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현재까지 본선 진출을 확정한 팀들, 그리고 탈락 혹은 탈락 위기에 몰린 기존 강호들은 어떤 팀들이 있는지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3장의 본선 티켓이 배정되어 있는 유럽, A조부터 J조까지 총 10개 조에 대여섯 개 팀이 편성되어 있고 조 1위를 해야만 본선 직행 티켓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후 남은 3장의 티켓을 놓고 각 조 2위 10개 팀, 그리고 신설된 규정으로 기존에 치러진 UEFA 네이션스리그 조 1위였던 팀들 중 월드컵 예선 조 2위 안에 들지 못한 상위 2개국이 합쳐져 총 12개 팀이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됩니다. 현재 조별 예선은 모두 마무리되었고 플레이오프만 남겨둔 상황. 자, 가장 먼저 A조에서는 최대 이변이 탄생했습니다. 다크호스 세르비아가 유럽 최강팀 중 하나인 포르투갈을 2위로 밀어내고 조 1위로 본선에 직행! B조에서는 스페인이 스웨덴을 승점 4점 차로 앞서며 역시 본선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C조 역시 이변이 일어났는데요. 바로 스위스가 무패로 조 1위를 기록! 승점 불과 2점 차이로 이탈리아를 2위로 밀어내고 본선 진출에 성공한 것입니다. 이어 D조와 E조에서는 예상대로 프랑스와 벨기에가 압도적인 모습으로 조 1위를 차지했고, F조에서는 절대 강자가 없는 편성 속에 덴마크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G조에서는 네덜란드가 터키를 2점 차로 앞서며 본선에 진출! 그리고 H조에서는 크로아티아가 불과 승점 1점 차이로 러시아에 앞서며 본선행을 확정했죠. 마지막 J조에서는 독일이 적수가 없는 조편성 속에 예상대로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그렇다면 단 3장의 마지막 티켓을 놓고 12팀이 펼칠 플레이오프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패스 A부터 C까지 각 4개 팀이 편성되어 단판 토너먼트 방식으로 진행되며 각 패스의 우승팀만 본선에 진출하는 방식인데요. 3월에 진행 예정이며 편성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코틀랜드, 우크라이나, 웨일즈, 오스트리아, 패스 A, 러시아, 폴란드, 스웨덴, 체코, 패스 B, 이탈리아, 북마케도니아, 포르투갈, 터키, 패스 C. 패스 A에는 근래 월드컵에서 보기 힘들었던 유럽의 다크호스들이 모여 그 누구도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상황이고, 패스 B 역시 절대 강자를 뽑을 수 없는 만큼 치열한 각축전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패스 C, 바로 이변의 희생양이 되며 조별 예선 2위로 밀려났던 이탈리아와 포르투갈이 함께 편성됐기 때문인데요. 만약 두 팀이 예상대로 토너먼트 결승에서 만난다면 월드컵 티켓 마지막 한 장을 놓고 전 세계가 주목하는 매치가 펼쳐지게 되겠습니다.
유럽만큼이나 강자가 많으면서도 치열한 예선이 치러지는 남미 지역. 본선행 티켓은 총 4.5장이 배정되어 있는데요. 진행 방식은 단순합니다. 10개 팀이 홈앤어웨이 풀리그를 치르고 조 4위까지는 본선 직행, 5위는 아시아 예선 플레이오프 진출팀과 본선 진출을 놓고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치릅니다. 11월까지 팀별 13경기에서 14경기를 치른 상황. 예상대로 남미 전통의 두 강호 브라질, 아르헨티나가 무패를 기록하며 일찌감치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고, 에콰도르까지는 여유 있는 승점 차이로 3위에 랭크되어 본선행 가능성이 높은 상태죠. 자, 여기서 재밌는 것은 4위부터의 순위표인데요. 역사적으로 남미 예선 대부분에서 마지막 티켓 한두 장의 주인공은 예선이 끝날 때까지 알 수가 없었던 것처럼 현재도 4위 콜롬비아부터 9위 파라과이까지 승점 차가 불과 4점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실제로 그들의 전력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도 매 경기가 결승전과 다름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3.5장의 본선행 티켓이 배정되어 있는 북중미 예선. 최종 예선은 피파 랭킹 상위 5개 팀과 1, 2차 예선을 통과한 3개 팀, 총 8개 팀이 참여하게 됩니다. 방식은 남미와 같이 홈앤어웨이 풀리그를 치르며 3위까지는 본선에 직행, 4위는 오세아니아 예선 1위 팀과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되죠. 이번 최종 예선에는 피파 랭킹을 통해 미국, 멕시코, 코스타리카, 온두라스, 자메이카가, 그리고 예선을 통해 엘살바도르, 캐나다, 파나마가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11월까지 팀별로 총 8경기를 치르면서 모두 한 번 이상씩을 맞대결을 펼쳤고 이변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축구와는 항상 거리가 멀게 느껴졌던 캐나다가 무패로 1위를 질주하고 있으며 북중미 전통의 강호 미국과 멕시코가 그 뒤를 바짝 쫓고 있습니다. 과연 캐나다의 선전은 끝까지 유지될 수 있을지, 그리고 본선행 마지막 노선인 4위 파나마에 5점 차로 뒤처진 유력 진출 후보 코스타리카의 반전을 기대해볼 수 있을지 남은 일정들을 주목해주세요. 자, 한국이 참여하는 아시아 예선. 본선행 티켓 4.5장이 배정되어 있고 1, 2차 예선을 통과한 총 12팀이 최종 예선을 치르는 중인데요. A, B조에 각각 6개 팀이 편성되어 홈앤어웨이로 풀리그를 펼치고 각조 2위까지는 본선 직행, 조 3위끼리는 플레이오프를 거쳐 승리팀이 남미의 5위 팀과 마지막 한 장의 티켓을 놓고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됩니다. 총 10경기 중 6경기가 치러진 가운데 먼저 A조에서는 예상대로 이란과 한국이 무패로 본선 진출 확정을 눈앞에 두고 있고 3위를 놓고 남은 4개국이 끝까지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역대 최초 최종 예선 진출로 화제가 됐던 B조의 상황을 보시죠. 예상 밖으로 사우디아라비아가 압도적인 1위로 독주하며 본선 진출이 유력한 상태인데, 가장 강팀으로 예상됐던 일본은 한때 2승 2패를 기록하며 탈락을 걱정해야 하는 시기가 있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후의 경기들에서 승리하면서 기사회생했고 현재 호주와 승점 1점 차이로 2, 3위에 각각 랭크되어 있죠. 두 팀의 2위 싸움이 남은 일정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되겠네요. 한편 자국에서 엄청난 기대를 모았던 중국은 부진을 거듭하며 가능성이 희박한 상태고, 베트남은 전패를 기록하며 아직은 전력차를 실감 중입니다. 절대 1강 뉴질랜드가 속해 있는 오세아니아 예선은 팬데믹의 영향으로 3월 카타르에서 9팀이 한 번에 치러질 예정이며, 최종 1위만 북중미 플레이오프 진출팀과 본선행 진출을 놓고 대륙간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대륙별로 진행되고 있는 2022 카타르 월드컵 최종 예선 상황을 전달해드렸는데요. 이미 진출을 확정 혹은 유력한 팀들이 있는 반면 이변의 희생양이 될 수 있는 상황에 처한 팀들도 있습니다. 과연 역대 최초 겨울에 진행되는 월드컵에 초청받을 주인공들은 과연 어떤 팀들이 될까요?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ouchBee였습니다.